이불과 불심.
춘성 스님은 평생 잠자리에 들 때 이불을 덮지 않고 잠을 잤다. 처음에는 그가 이불을 덮지 않음을 이상하게 여긴 동료 승려나 수행자들도 이후에는 그에게 이불 덮기를 강요하지 않았다.
평생 이불을 덮지 않고 냉골 바닥에 누워서 자는 것을 이상하게 여긴 누군가가 춘성 스님에게 왜 이불을 덮지 않고 자느냐고 물었다. 그러자 춘성은 이불이란 이불 또는 이불이니 부처와 불심에서 이별하게 하는 것이라서 평생 동안 이불을 덮지 않고 생활하였다. 도봉산 망월사에서 참선 수행을 할 때 망월사를 방문한 고관대작이나 명문가, 자제들은 산사로 수행 왔다가 갑갑함과 추위를 이기지 못해 비싼 고급 비단 이불을 들여왔다. 젊은 수좌들이 고급 이불을 반입해 들어오다가 춘성에게 들키자 그 자리에서 벼락이 떨어졌다. 수행하러 온 자가 편안하게 따뜻한 잠을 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 망할 담요 당장 이리 내놔라. 춘성은 기어이 젊은 수행자들로부터 고급 비단 이불을 빼앗아 그 자리에서 불을 켜서 소각하였다. 그러나 아무도 스님에게 반항하지 못하였다. 그러나 다른 상좌나 보살들에게는 방석은 덮도록 허용했다. 배 위에 방석 덮는 것이 전부였다고 한다. 이토록 춘성은 평생 이불이나 담요를 가까이 하지 않았음에도 배탈이나 감기에 걸린 적이 없다고 한다.
참선 안 하면 선방이 곧 무간지옥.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기 전에 말씀하시기를 그때 대중이 천이백 대중인데 이 대중 가운데서 견성 못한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열반에 들지 않겠느니라. 그때 대중 가운데 한 사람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셨습니다. 그 후 아난 존자가 가섭 존자께 묻기를 금란가사와 백옥바루를 전한 밖에 결점이 무엇입니까? 가섭 존자께서 답하시기를 도각문전 찰간착하라. 여기에서 아난이 꽉 막혔더라. 생사 하나 해결 못한 쥐 같은 놈들이 뭐니뭐니 지랄치지만 안심이 돼야 하느니라. 지금 이춘성이 어딜 가나 사마외도라고 하지 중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내가 여기서 화두를 한마디 말하겠습니다. 비유를 들어서 할 테니 화두 천칠백 가지 중에 무자가 제일입니다. 염라대왕이 업경대를 들고 죄인을 다루는데 내가 나이 팔십인데 염불 한마디 않고 자빠져 있으니 사자더러 저놈 잡아오너라. 딱 명령을 놓았습니다. 그래서 사자가 찾아와서 창문을 드르륵 열고 여기에 이춘성놈 있느냐.
예 하고 대답했더니 너 이놈 나이 팔십이 되도록 염불 한마디 안 했으니 널 무간지옥에 보낼 테다. 이 말에 정신이 펄쩍 나서 염라대왕도 역시 인간의 한 분이라 간절히 빌면 용서해 줄 것이다. 그래서 어, 염라대왕님, 염라대왕님, 나를 일주일만 용서해 주세요 하고 간절곡절히 빌었더니 염라대왕이 용서해 주셨습니다. 돌아와서 생각하니 하염없이 눈물이 흐르는데 한없이 눈물이 흐릅니다. 울다가 생각하기를 부처님이 사십구 년을 설할 때 팔만 대장경 가운데 오직 마음 심자 하나뿐이다. 모든 불보살 명호가 오직 심자뿐이요. 모든 다라니가 오직 심자뿐이더라. 그래서 심자를 천상천하 시방세계를 두루 찾아봐도 심자가 없더라. 없을 무자 하나로 쑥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무자가 일념 가운데로 들어가고 보니 어떻게 됐느냐. 아, 염라대왕 업경대가 찰랑 녹아버렸습니다. 업경대가 녹아버리니 염라대왕이 견성을 하였습니다. 염라대왕이 견성을 하고 보니 지옥 안의 모든 죄인들이 말끔 다 견성성불을 하더라. 참선이 이렇게 좋습니다. 선방 문고리만 잡아도 업장이 녹는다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요. 스님네가 건달로 농땡이로 하더라도 선방에만 출입하면 죄장과 업장이 녹아버립니다. 내가 있어야 아미타불이 있고, 내가 있어야 석가모니불이 있고, 내가 있어야 모든 불보살이 있습니다. 공부만 하면 모든 곳이 선방이지만 참선 아니하면 이 큰 방이 바로 무간지옥이올시다.
사자 사는 마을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업장이 곧 사자요. 우리 악몽이 업장이요 사자요. 하느님과 부처님이 둘이 아니요 마음이 부처님이요. 마음이 하느님이지 마음 밖에 부처가 있고 하느님이 있는 게 절대 아니니까 잘 때도 무, 올 때도 무, 똥 쌀 때도 무 하세요.
춘성스님은 만해 한용운과 백용성, 송만공의 제자로 일제강점기 당시 반일 인사로 요시찰 인물이었으며 화엄경을 거꾸로 외웠을 만큼 실력을 드러내 당대 최고의 화엄법사라는 명성을 얻었다. 그는 길을 가다가 거지를 만나면 옷을 벗어 줘버리고 맨사둥이로 돌아오는 일이 많았다. 당시만도 헐벗은 걸인들이 즐비하던 때였다. 춘성에게 신자들이 당시로선 고가인 양복을 해주곤 했다. 그러면 춘성은 그 양복에 나비 넥타이까지 메고 중절모를 쓴 채 서울 시내에 나가 지인에게 맥주 한 잔 얻어먹는 것을 즐겼다. 그러나 양복은 그의 몸에 이틀을 붙어있지 않았다. 헐벗은 걸인들이 즐비하였고 그는 노숙자들에게 자신의 새 양복을 벗어주고 팬티 차림으로 공중 화장실에 숨어 있다가 한밤에 절에 돌아오곤 했다.
서울역 또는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오는 어떤 버스를 탔을 때는 함께 탄 목사가 기독교를 믿으라면서 하나님은 무소부재라고 했다. 어느 기독교 신자가 그의 머리 위에 손을 올리더니 한번 죽었다. 살아난 예수를 믿으라고 했다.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것이다. 그러자 춘성은 조롱조로 기독교인에게 그러면 하나님은 없는 데가 없다는 말이냐라고 물었다. 이어 그렇다고 답하자 똥통 속에도 하나님이 계시느냐고 물었다. 그러자 화가 난 기독교 선교자가 춘성에게 불경스러운 말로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화를 낸 뒤 그에게 와서 비꼬듯 똥통 속에 부처님이 계시느냐고 물었다. 목사는 춘성을 노려보면서 감히 하나님에게 불경스러운 말을 쓴다고 화를 내며 물었다. 목사가 부처님도 없는 데가 없느냐고 묻자 춘성은 없는 데가 없지 라고 답하였다. 목사는 그러면 부처님도 똥통 속에 있겠네? 라 하자
그는 부처가 똥이고 똥이 부처인데 똥통 속에도 부처가 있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는가? 라고 답하였다. 똥이 부처님인데 똥통 속에 있고 말고 말할 것이 뭐 있어? 춘성은 똥 속에도 부처가 있고 오줌 속에도 부처님이 계신다. 부처님은 어디든 함께 하신다. 아니 부처가 곧 똥인데 똥통 속에도 당연히 부처님이 계시지 않겠는가 하며 대응하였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진 기독교 신자들은 다음 정류장에서 황급히 내렸다. 춘성은 천팔백구십일 년 삼월 삼십일 강원도 인제군 인제면 원통리 설악동 설악산 근처에서 아버지 이인우와 어머니 밀양 박씨의 다섯째 아들로 출생하여 지난날 한때 강원도 양양군 소천면 설악산 산기슭 동네에서 잠시 유아기를 보낸 적이 있는 그의 본명은 이창림이고 본관은 평창이었다. 그가 태어난 고장은 설악산 백담사 입구 주차장 근처인 인제면 용대일이 구백칠 번지라 한다. 그가 태어날 때 어머니 밀양 박씨는 오색 구름을 탄 동자가 내려오는 태몽을 꾸고 태어났다고 한다. 그는 어려서부터 기억력이 좋고 기골이 장대하고 총명했다. 구 세 되던 해에 어머니 밀양 박씨를 따라 설악산 신흥사에 가서 불공을 들이다가 불상을 본 후 출가할 뜻을 밝혔다. 그러나 부모는 아들이 승려가 되는 것을 원치 않아 허락하지 않았고 수년을 기다렸다 출가했다. 천구백삼 년 그의 세속 나이 십삼 세 때 다시 부모를 간곡히 설득하여 출가하게 된다. 그가 승려가 되겠다고 한용운을 찾아가자 한용운은 처음에는 그가 나이가 어리다며 받아주지 않았다 한다.
여러 번의 간곡한 청 끝에 한용운이 그를 받아주었다. 출가와 화엄법사. 천구백삼 년 봄 삭발하고 출가하였는데 그가 출가한 출가도량은 인제 백담사이고 은사는 만해 한용운이었다. 출가 후 춘성이라는 법명을 받고 법호 역시 춘성이다. 천구백십일 년 금강산 유점사에서 동선 스님에게 구족계를 받은 후 경학에 전념했다. 천구백십오 년 안병군 석왕사 전문강원 대교과를 수료하고 경학과 강연으로 이름을 날려 이후 강백 또는 화엄법사로 명성을 날렸다. 화엄이란 원인으로서의 수행의 꽃이 결과로서 부처님을 아름답게 하는 것을 말하는데 화엄법문의 대가가 바로 그였다. 천구백십칠 년 십이월에는 다시 백담사로 가서 한용운의 시중을 들었다. 한용운은 상좌 춘성에게 먹을 갈게 하여 묵향을 맡거나 취미선사의 시를 읊조리며 무료함을 달랬다. 천구백십팔 년에는 스승 한용운이 창간한 잡지 유심의 필진의 한 사람으로 참여하였다. 한용운은 유심을 창간할 때 그에게 상의하였다 한다.